아, 와, 초월은 그냥 볼 수 있구나. 일단은 불멸 전설, 아, 이런 식으로 한번 보자. 그러면은 자, 초월 룬, 초월 룬 볼게요. 공격력 팔 퍼센트 증가, 물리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그냥 공격력 증가도 아니고 물리피해가 증가해버리네. 그리고 이제 와우, 마법의 룬? 아, 물리의 룬은 물리피해고 마법의 룬은 마법 피해고, 그 다음에 힘의 룬 뭐야, 그냥 깡 공격력 올라가는 거. 요거보다는 그냥 이게 훨씬 좋겠는데, 그죠? 공속 증가는 쓰레기죠. 속공은 쓰레기고, 마력의 룬도 별로, 순환의 룬은 궁딜 비중이 좀 높은 애한테는 좋을지도? 근데 이런 게 조금 더 훨씬 범용성 높고 좋지 않나? 오! 야, 이거 궁극기 쿨 타임 감소는 아토 같은 거 주면 되겠다. 불멸 아토. 불멸 아토 주고 치명타 확률 오 퍼센트 증가? 아, 치확? 치확이 고작 오 퍼센트라고? 물피 십오 퍼센트, 마피 십오 퍼센트인데 치확이 고작 오 퍼센트다. 치피 쓰레기, 이거 치피 쓰레기고요. 그리고 이제 제압자의 룬, 기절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 이거는 좋아요. 반바블론 맥스랑 동일하기 때문에 요거 나오면 깰만해. 그리고 질주는 이속, 강타는 기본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 야, 근데 기본 공격력이면은 앞댐이냐? 아, 헷갈리는데. 기본 공격 피해가 아니잖아. 평타 피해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앞댐이면은 사기예요. 일 티어입니다. 주문은 스킬 피해 십오 퍼센트. 이건 스킬 딜 위주이면은 나쁘지 않고, 숙련은 스킬 사용 확률 증가, 어, 속박은 기절 지속시간? 그러니까 뭐 스턴 캐릭터한테 주라 이거죠? 불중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사냥꾼의 룬, 보스 피, 이거는 베인 전용인가? 베인한테 주면은 나쁘지 않을 듯. 그리고 이제 관통의 룬, 반각 이십 감소? 예를 들면 불멸 모노폴리 같은 거 나오면은 이런 거 해줄만 하겠다. 요런 거 없을 때 불멸 아토한테 주는 것도 나쁘지 않고, 궁극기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궁피 십오 퍼센트 좀 애매한데? 단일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어, 이거는 그럼 베인 주면 되겠네요? 이거 베인, 범위 피해 십 퍼센트, 아니 단일은 십오, 범위는 십 퍼센트? 범피 십도 뭐 이제 웬만한 것들 다 받으니까 어, 나쁘지 않고, 초월쯤 가면은 웬만하면 좋네. 꽝이 몇 개가 있긴 한데, 내 필드 위 불멸 종류당 피해 일 점 오 퍼센트 증가? 이거는 최종댐 증가인가 보죠? 피증인가? 피증? 외눈 같은 거랑 하변선 되는 거 아니야? 외눈? 얘는 또 뭐야? 치명타 적중 시 오 퍼센트 확률로 쿨 타임 일 점 오 퍼센트 감소. 뭐 충격의 룬, 기본 공격 시 삼 퍼센트 확률로 일 초간 기절? 이건 뭐 불중? 불중. 기본 공격 시 육 퍼센트 확률로 남은 쿨 타임의 삼 퍼센트 감소? 아. <laughs> 아, 별 신기한 게 좀 많네? 누굴 줘야 되지? 어, 이동 후 이 초간 공속 십오 퍼센트 증가. 뭐 쓰레기 이게. 스킬 적중 시 사십 퍼센트 확률로 스킬의 팔 퍼센트 추가 피해. 팔 퍼센트에 영 점 사, 이게 몇이요? 삼 점 이 퍼센트? 뭐 쓰레기야 이게. 공격력 팔 퍼센트 증가, 기본 공격 시 사 퍼센트 확률로 추가 타격 발생. 이 퍼센트 확률로 이 퍼센트 확률? 체력 사 퍼센트 이하의 적 처형이 이 퍼센트라고? 초월 밑으로 가니까 꽝이 좀 많은데? 궁극기 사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다가 행운석 한 개? 야, 이거는 모노폴리 거다, 모노폴리 거. 이거 불멸 모노폴리 나오면 박아줘야 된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데?
<laughs> 한 웨이브 진행 동안에 오 초 동안 공격력 영 점 팔 증가? 야, 뭐야 이 쓰레기는. 불멸 영웅 소환 시 육십 퍼센트 확률로 해로운 효과를 막아주는 보호막 획득. 무빙 치면 되는 거라서 좀 아쉽고, 내 필드 위 불멸 종류당 공속 증가. 아, 소환 후 웨이브마다 마법 피해 영 점 삼 퍼센트 증가. 극 초반에 뽑아두면 나쁘지 않다라는 거지. 그리고 사거리 삼십 퍼센트 감소에 피해량 이십 퍼센트 증가. 야, 이거 참. 이십 퍼센트 확률로 궁극기 종료 후 궁극기 재사용. 이십 퍼센트 확률? 그러니까 궁극기 쿨감 이십 퍼센트 아님? 이 정도면? 소환 시 이십 웨이브 동안 공격 불가. 아니 이십 웨이브 동안 공격 불가인데 고작 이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한 삼십 퍼센트 해줘. <laughs> 이십 웨이브? 극 후반용인가? 궁극기 사용 시 오 초 동안 기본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 증가. 궁극기 제일 비중 높은 애한테는 쓸만할 듯? 황금 연소의 룬, 불멸 영웅 소환 시 골드 오백마다 물리피해 영 점 이 퍼센트 증가, 최대 이십오 퍼센트. 저거 하는데 얼마 들어간지나 계산해보자. 이십오 나누기 영 점 이, 백이십오, 육만 이천오백 원을 써야지 물피 최대 이십오 퍼센트다. 태초에서 육만 이천오백 원 좀 크긴 하거든요. 극 초반에 뽑아가지고 빌드업 하는 거면 모르겠는데 후반에는 적당히 한 삼, 사만 쓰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그나마 좀 괜찮긴 하다 이거. 빌드업 하면서 자연스럽게 공업 치다 보면은 몇만 원은 쓰긴 써요. 사거리 이십오 퍼센트 증가, 피해량 십오 퍼센트 감소. 사거리를 늘리고 피해량을 감소시킨다. 야, 그냥 사거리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초월 룬인데 왜 디버프를 걸어? 초월이 떠도 꽝이 몇 개가 있긴 하다. 동족 결속의 룬, 본인과 동일한 종족의 불멸 영웅 수만큼 공격력 이 점 오 퍼센트 증가. 아, 뭐 있던 조건부가 달려있어요. 쓰레기네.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한 대신에 소환된 위치에서 이동 불가? 야, 이거는 근데 사신이나 지션이 같은 거 못 피해가지고 안 되지. 뭐야, 쓰레기야 이거. 마력순환의 룬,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부족한 마나의 삼 퍼센트 회복. 그리고 이제 스킬 사용 시 육십 퍼센트 확률로 공격력에 이천오백 퍼센트의 피해를 주는 망치 소환. 아, 이게 쓸만한 건가? 꽝인가 또? 어. 치명타 적중 시 공격력에 팔백 퍼센트의 범위 피해를 주는 번개 소환. 열 마리 처치 시마다 마법 피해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최대 사십 퍼센트? 블롭이 주면 되나? <laughs> 이거 블롭이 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 스킬 사용 확률 이 퍼센트 증가. 뭐야 이거? 그러니까 딜러 말고 스킬 사용 확률을 높여야 되는 뭐 그런 거 나오면은 줄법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궁극기 사용 불가. 여기서부터 쓰레기. 기본 공격력 육십 퍼센트 증가. 백 퍼센트를 줘도 안 해. 백 퍼센트를 줘도. 아군 불멸 영웅이 사망할 때마다 공격 속도 이 퍼센트, 공격력 사 퍼센트 영구 증가. 불멸 영웅이 사망할 때마다 일부러 뭐 불멸을 터트리라는 거야 뭐야 이게.
야, 꽝도 이런 꽝이 다 있네. 적 열 마리 처치 시마다 물리피해 영 점 사 퍼센트 증가. 죽으면 삼십 퍼센트 확률로 한 회 부활? 야, 이거 불굴이나 아니면 이제 불로켓추 같은 거 나왔을 때 쓸만한 거 아니야? 터졌을 때 삼십 퍼센트 확률로다가 불굴이나 불로켓추를 부활시켜준다는 거 아니야? 이거 생각보다 좋아 보이는데? 그리고 육체 강화의 룬, 물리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 궁피 오십 퍼센트 감소? 베인 같은 거는 궁극기 피해가 아니라 공속 빠르게 해주는 거라서 베인 같은 애한테는 좋겠다. 궁극기 능력치 감소가 아니잖아. 피해 감소니까 공속이나 뭐 공격력 올라가는 애들은 반바 같은 거는 써도 괜찮겠다. 그죠? 그리고 이제 마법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스킬 사용 확률 삼 퍼센트 감소. 좀 애매하고. 그리고 룬을 장착한 불멸 영웅의 진화전 신화 영웅당 피해 이 점 오 퍼센트 증가? <laughs> 아니, 반바를, 불멸 반바를 뽑아놓고 일반 반바를 뽑아놓으라는 거야? 뭔 쓰레기야 이게.